예, 안녕하세요. 예, 법무법인 천명에 근무하고 있는 네, 이재우 사무장입니다. 아, 오늘은 그 친생 부인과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송에 대해서 일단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친생자, 친생 부인과, 예, 예, 친생 부인과, 예, 친생자 관계, 예, 네, 부존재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소송은 뭐 살짝 그 같으면서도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이 친생 부인에 대해서 두 개를 한꺼번에 설명드리는 거는 조금 어려우니까 일단 친생 부인에 대해서 예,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뭐 요즘은 친생 부인을 많이 합니다. 예전과 달리. 자, 우리 민법 규정에 보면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혼인을 하죠. 예, 여기는 이제 이혼을 합니다. 예, 이혼을 하고 예, 재혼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 이런 경우에 이 사이에서 예, 자녀가 출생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혼인 중에 출, 이게 이제 혼인 중에 출생한 자라고 말합니다. 이런 경우는 예, 여자와 남자가 있죠. 그 남편과 예, 아내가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예, 자녀가 출생을 하면 이 자녀는 뭐 사실관계를 떠나서 당연히 그 당시에 혼인 중에 있던 남편의 자녀로 추정이 됩니다. 그 실제로 이 아내가 뭐 아내든 남편이든 출생신고를 하면 이 두 사람의 자녀로 출생신고가 됩니다. 그런데 이혼을 하고 네, 여기서 네, 이백, 이백 일, 아, 여기가 삼백 일입니다. 예. 예, 삼백 일. 요 사이에 출생을 해도 마찬가지로 요 전 남편과 사이에서 난 자녀로 추정이 됩니다. 그건 이제 뭐 인간의 그 임신기간을 이제 고려한 거죠. 네. 그 재혼해서 역시 이백 일 예, 이후, 네, 이후에 출생한 자녀는 역시 이 남편의, 재혼한 남편의 자녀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요즘 이제 사회가 이제 뭐 이혼이 잦고 네, 이러다 보니까 또 뭐 이혼한다 그래서 곧바로 이, 뭐 이렇게 뭐 같이 살다가 바로 이혼하진 않습니다. 별거가 있죠, 별거. 예, 별거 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별거 기간 사이에 예, 다른 남자와 이제 사실관계나 동거를 통해서 자녀가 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출생하죠. 네. 이 자녀, 그러니까 실제로 외관상 보면 어떻게 되냐면 외관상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뭐 법원이나 제삼자는 이걸 알 수가 없, 이 자녀가 뭐 누구의 자녀인지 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별거 기간 중에 여기서 출생을 하죠. 자녀가 출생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 이 자녀를 출생신고를 하게 되면 당연히 혼인 중의 자입니다. 이게 혼인 중의 예, 자가 되죠. 자가 돼서 출생신고를 이제 이 당시에 법률관계에 있던 배우자의 남편의 자녀로 출생신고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 혼인, 이 가족관계 등록부나 이런 걸 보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남편이 있고, 예, 여기 아내가 있습니다. 실제 이 아내 사이에 여기 이제 뭐 실제, 실제 생부가 있습니다. 예. 자녀가 혼인 중에 태어나면 이 남자와 혼인 중에, 사실은 별거 중에 자녀가 이렇게 출생을 합니다. 이 출생신고를 하게 되면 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 일로 출생신고가 됩니다. 왜냐하면 공부상으로는 이쪽과 이쪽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이 사람 자녀로 출생신고를 한 다음에 친생자 관계 부존재, 친생자 관계 부존재를 해서 이 사람과 이 자녀의 관계를 깹니다. 이렇게 깨서 말소를 시키고 이렇게, 그리고 이 생부가 예, 인지를 통해서 예, 이걸 이제 임의인지라고 부릅니다. 예, 뭐 인지에는 임의인지, 뭐 재판상 인지가 있는데, 일단 생부가 스스로 나의 아들이 나의 자녀다 라고 출생신고를 하는 것을 임의인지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돼서 이 신분관계 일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어차피 친생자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를 이제 거쳐야 되고 유전자 검사를 해야 됩니다. 한 번에 소송을 거쳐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예, 요즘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이제 자녀가 출생하죠. 예. 그래서 이제 결혼해서 이제 혼인 중에 여기서 이렇게 자녀가 출생을 합니다. 예. 그러면 출생신고를 안 합니다. 예. 출생신고를 하게 되면 이 남편의 자녀로 예, 입적이 되니까 출생신고를 안 하고 곧바로 이 두 자녀 사이에 친생 부인의 소, 친생 부인을 합니다. 예. 친생 부인의 소입니다. 예. 친생 부인의 소를 통해서 이 추정, 혼인 중에 태어난 자는 당시 혼인 중에 있던 배우자의 자녀로 추정한다는 이 추정을 깹니다. 예, 추정을 깨버리고, 그래서 이 관계가 끊어집니다. 이렇게 추정이 끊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곧바로 이제 그 다음에 인지를 들어가면 되죠. 예, 이렇게 되면 어차피 뭐 한 번의 소송을 통해서 하는 건데 이 여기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친생 부인의 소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옛날처럼 뭐 자녀가 태어났다 그래가지고 곧바로 뭐 이렇게 출생신고를 하는 게 아니고 뭐 이혼 중에 태어났거나 뭐 다른 남자의 자녀라면 네, 이런 방식으로 친생 부인의 소를 통해서 깨고 그 다음에 생부가 인지를 하는 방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그러면 어느 경우에 이제 그 친생 추정이 미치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민법 규정을 보면 네, 아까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네, 혼인을 했죠. 이혼을 합니다. 여기서 또 혼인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 요 사이에 태어난 자녀는 예, 친생이 추정됩니다. 예. 법률혼 배우자인 자녀로 친생 추정이 됩니다. 이혼 후 예, 삼백 일 네, 안에 예, 삼백 일, 삼십 일 돼버렸네요. 예. 삼백 일 안에 태어나면 요 사이에 예, 임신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 남자의, 이 남자의 자녀로 추정이 됩니다. 또 여기 이제 이백 일입니다. 예. 아, 또 이십 일이네요. 예. 이백 일이 지나서 태어났다. 예, 그러면 요 남, 예, 재혼한 남자의 자녀로 추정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요 세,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혼인 중 예, 이혼하고 삼백 일, 혼인하고 이백 일 이후 이렇게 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그 하도 뭐 사회적으로 이혼율이 높아지다 보니까 친생 부인의 소는 정식 소송입니다. 이게 친생 부인의 소는 친생 부인의 소는 소송이 정식 소송입니다. 소송이기 때문에 뭐 원고 피고가 있고 예, 친생 부인의 소장을 제출을 하면 피고한테 우편 송달 소장의 부분이 송달이 되고, 그리고 재판결이 정해지고 별도의 판결이 정해집니다. 근데 요즘 이제 뭐 말씀드린 것처럼 이혼율이 많고 예, 별거를 통해서 이런 일이 많다 보니까 예, 민법 예, 그 친생 부인의 소보다는 좀 더 간이화한 절차로 해서 예, 요거 요 부분 예, 이혼하고 삼백 일 이내에 출생한다. 예, 요 부분은 친생 부인의 소가 아니고 친생 부인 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허가를 받으면 소송을 하지 않더라도 이제 곧바로 이 친생 추정이 깨지는 걸로. 그럼 뭐가 틀리냐? 소하고 허가하고. 예. 이 소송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식 소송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재판기일이 정해지고 판결일이 정해지고 출석해야 되는데, 이 허가는 그냥 일방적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신청해서 서류 심사를 하죠. 예. 예. 서류 심사해서 타당하다 하면 허가가 떨어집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차피 똑같이 유전자 검사는 청구를 해야 되지만, 예, 법원에 출석하지 않아도 된다. 예, 요게 이제 다릅니다. 그리고 뭐, 이, 말씀드렸듯이 소장이 나가면 뭐 삼십 일 기간을 주고, 피고한테 삼십 일 기간을 주고 답변을 기다리고, 그 다음에 뭐 별도 변론기를 잡고 선고기를 잡고 그래서 판결문이 오고, 그런 시간이 예, 많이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요 삼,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이혼 후 삼백 일, 요거는 친생 부인 허가, 나머지는 친생 부인의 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뭐 어차피 뭐 특별한 일이 없다면 이 친생 부인의 소는 네, 유전자 검사로 결정됩니다. 예. 유전자 검사로 결정이 됩니다. 어떻게 하냐? 네. 여기 남편 있죠? 여기 재혼한 남편, 실제 남편 이렇게 하고 유전자 검사, 유전자. 예. 동일 부계다. 동일 부계라는 걸 따지면 됩니다. 예. 그래서 뭐, 그, 통상적으로는 그, 이, 이 법원에서, 아니, 국가에서 인정한 공인된 업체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십오만 원입니다. 한, 한 명당. 네. 한 명당. 두 명이면 삼십만 원이겠죠. 예. 출장도 갑니다. 예. 그 정도 해가지고 법원에 제출하면은 큰 문제, 무리 없이 판결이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그 만약에 자녀가 태어났다. 예. 근데 혼인 중에 자였다. 또는 이혼 후 삼백, 이혼 후 이백 일, 이혼 후 삼백 일 이내다. 예. 그리고 뭐 제, 이혼, 제, 혼인 신고를 한 지 삼백, 이백 일이 안 됐다. 네, 이런 경우는 그 친생, 그 출생 신고를 하지 말고 친생 부인의 소를 해서 예, 출생 신고를 하는 게 뭐랄까, 그 나중에 복잡한 걸 피할 수 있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출생 신고, 아까 출생 신고하면 네, 전 남편, 예, 전 남편의 자녀로 예, 자동으로 신고됩니다. 이게. 이런 거를 깨기 위해서는 예, 친생부인, 친생부인의 소나 예, 친생부인 허가를 받으면 예, 되겠습니다. 역시 유전자 검사. 예.
검사로 끝납니다. 양식은 인터넷에 찾아보면 많이 다닙니다. 예. 자, 자, 이제 요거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왜 아까 그 제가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하고 구별했냐면, 친생부인에서는 사실은 법률적으로, 법률적으로 논점이 많지 않습니다. 친생자 관계 부존재는 이 생부가 다르다, 뭐 이런 거, 이런 건 있겠지만, 그 생모가 다르다 이런 건 있겠지만, 이 쟁점이 훨씬 더 복잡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친생부인 갖고 저희가 소송을 치열하게 예, 한 건 없습니다. 근데 친생자 관계 부존재는 어떤 때는 굉장히 치열하게 다투게 됩니다. 그래서 뭐 논점도 많고 뭐 쟁점도 되게 많고 서로 반박도 치열하기 때문에 그건 제가 따로 분리해서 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예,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에 대해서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